수능 보기 싫어서 전염병 옮긴 아이들. 자, 다들 각오는 됐지? 누가 먼저 마실래? 우리는 좀비 주스 한 병을 나눠 마셨다. 수능을 보지 않기 위해서. 이 년 전, 전 세계를 강타한 씨에이치 공일, 일명 좀비 바이러스. 뇌를 파고들어 공격성을 증폭시키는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은 마치 좀비처럼 이성을 잃고 사람들을 물어뜯으며 심지어는 그 살점을 먹는다는 소문도 돌았다. 하지만 인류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했고 팬데믹 선언 이 년 만에 다시 과거의 일상을 되찾았다. 그리고 현재는 그곳에 감염된다 하더라도 가벼운 증상을 앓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그리고 수능 칠 일 전, 어떤 수를 써도 원하는 대학은커녕 고교 삼 년 내내 조작했던 성적표가 들통날 게 명백한 나는 거짓말을 들키기보다는 병에 걸리는 걸 선택했다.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과 함께 돈을 모아 보균자의 침이 담긴 좀비 주스를 다크웹에서 구매했다. 주스를 나눠 마신 다음 날 효과가 차츰 나타났다. 온몸에 반점이 퍼지고 손발에 감각이 사라졌다. 아픈 건 오직 머리뿐. 다만 주요 증상인 열은 나지 않았다. 나는 들뜬 마음을 감춘 채 바이러스에 걸린 것 같다고 엄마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학교엔 감기라고 하고 며칠만 쉬자. 원래 수능 전에 결석하고 집에서 공부하는 애들도 있어.
엄마 무슨 소리야. 이거 좀비 바이러스라고. 신고해야 돼.
열이 안 나잖아. 너 이번 수능 못 보면 내년엔 교과과정 바뀌어서 점수 제대로 안 나와.
옆에서 대화를 듣고 있던 아버지는 수험생 서포트를 제대로 못했다며 엄마를 탓하기 시작했고 곧 부부싸움으로 이어졌다. 예상 외의 반응과 부모님의 싸움, 그리고 깨질 듯한 두통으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방으로 격리당한 나는 친구들에게 톡을 보냈다. 나 방으로 격리됨. 수능 봐야 된대.
너도? 야, 나도 별장으로 강제 이송 중.
난 아버지 한의원에 입원. 침 맞으면 된대.
지금 수능이 문제가 아니고 이러다 우리 다 좀비 되는 거 아니냐? 나 수능 시험장에서 감독관한테 반점 보여주고 쫓겨날까 봐.
그럼 수능 날까지 자연치유 안 되게 조심해.
처방전 없이 치료제를 구할 수 없었던 아버지는 약국에서 진통제를 사다 주셨지만 나는 자연치유가 두려워 일부러 진통제도 먹지 않았다. 그리고 나흘째 아침, 감각이 없던 오른손 손가락 하나가 떨어졌다.
손가락에, 손가락에... 아버지는 응급실에 가자 하시곤 짐을 챙기며 말했다.
얼른 가서 꿰매야지. 손가락 없으면 수능 어떻게 보려고? 아니다. 장애인 전용으로 다시 보는 게 나으려나?
순간 마음속 무언가 무너져 내린 것 같은 깊은 충동에 나는 두 눈을 질끈 감았다. 우주라이크소설 좀비주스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를 확인하세요. 원작 범유진 작가의 좀비주스.